안녕하십니까, 데스런 조성주입니다. 안 다치게 운동하는 방법, 안 아프게 운동하는 방법 확실히 있습니다 라고 하면 참 좋겠지만 그런 방법은 없습니다. 그런 방법이 있다면 아마 연봉 수백, 수천억도 있나? 어쨌든 그렇게 연봉을 받으며 뭐 운동선수 생활을 하고 있는 그 우리의 슈퍼 엘리트 선수들은 아마 은퇴할 때까지 절대 부상은 없어야 할 겁니다. 요즘 올림픽이 한창입니다. 아, 올림픽에서 우리가 보는 그 선수들의 운동 목적은 무엇이었을까요? 건신, 건신, 한문이죠. 건강한 신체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 올림픽 정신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아, 진짜 그들이 건강한 신체를 위해서 운동을 했을까요? 아마도 그들의 운동 목적은 절대적으로 기록을 내기 위한 영 점 영일 초, 무게 일 그램을 더 들기 위한 극한까지 한계를 뛰어넘는 운동을 통한 체득 또 체득이 운동 목적이었을 겁니다. 너무 극단적으로 엘리트 선수들의 예를 들었습니다만 일반인들의 기준으로 접근해보자면 개개인의 성향에 따라 운동 목적과 방향은 다양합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경험에 의한 뇌피셜입니다만 크게 부상의 종류를 세 가지로 나누어 보자면, 첫 번째로 운동을 잘하는 사람이 욕심을 더 내면서 본인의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로 끌어올리며 목표를 향해 달리다가 꼬라박고 들이받다가 부상을 입는 경우, 두 번째로 왕초보들이 본인의 몸의 상태를 정확하게 인지하지 못하고 어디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전혀 모르다가 뭐 어디가 안 좋았고 어디가 좋았고 내가 어디가 어디에 비해 힘이 셌는구나를 몰라서 다치는 경우, 강도 설정을 잘 못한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팔자입니다. 상해를 입는 거죠. 사고, 교통사고 또는 넘어져서 빙판길에 정말 재수 없으면 그냥 자고 일어났는데 허리가 아프고 목이 아픈데 그게 세 달씩 가기도 합니다. 제가 부상을 입었던 것은 첫 번째 유형에서였을 겁니다. 더더더 잘하고 싶고 더더더 높은 곳을 보고 싶었습니다. 네, 대부분의 현대인들은 운동을 당연히 둘째고 일, 학업 때문에 오랜 기간 의자에 앉아서 팔을 앞으로 뻗은 상태에서 자는 시간을 제외하고는 그렇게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게 몸을 굳게 만들고 퇴화시키고 체형을 망가뜨리는 가장 큰 원인인 것을 알고 있어도 건강을 지키기보다는 눈앞의 목표를 향해 집중하고 달려가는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을 살고 있는 거죠. 참고 하는 거죠. 성취하고 싶은 그게 인간의 본능이에요. 본인의 각자 살고 있는 위치에서 말이죠. 지금의 기억으로 또 예전으로 돌아가고 또 들이대고 또 다쳤을 거예요. 아마도 저는 제 본능을 잘 알거든요. 지금 여러분도 아마 마찬가지 아닌가요? 허리 아프다고 컴퓨터 앞에서 일을 그만둘 수 있어요? 프로그래머분들? 아, 물론 재미없고 먹고 살기 위해서 일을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아, 목적의식이 강하신 분들은 아마도 당장 돈이 아니더라도 한번 뽑았으니 뭐라도 그냥 될 때까지 될 때까지 일단 해보자, 들이대자, 그런 성향의 분들도 아마 이 채널 구독자분들에는 상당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을 거라고 예상됩니다. 어떤 분야든 각자 인생에서 알면서도 아파야 하는 일들이 있다는 그 설명이 참 길었습니다. 또 여기서 질문하실 수 있어요. 그럼 아플 것을 안다는 말이 되는데 그걸 알면서 왜 하는 거야? 왜 알려주는 거야? 왜 하라는 거야? 제 스타일대로 말씀드리자면 가만히 있어도 아파, 나이 먹으면서 퇴화돼도 아파, 운동을 하다가도 다쳐서 또 아파. 그럼 하면서 아픈 게 나은 거 아닌가요? 운동을 하면 동반된 여러 가지 이점들이 있습니다. 체력, 근력, 가동성, 뭐 유연성, 컨디션, 눈빛, 뭐 여러 가지 장점들이 붙는 와중에 내 스스로 자신감과 목표의식, 성취감까지 줄 수 있다면 어디 한 부위 뭐 갖다 받쳐도 뭐 할만한 가치가 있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그럼 이 영상의 주제에는 안 다치게 안 아프게 운동하는 방법 없을까요? 살살 하면 됩니다.
세게 할 거라면 전문가가 봐줄 수 있는 공간에서 긴 시간을 가지고 여유를 가지고 어, 몸 풀고 운동하고 리커버리, 마사지, 또 운동하고 또 마킹하면 추적해가면서 또 마킹 마킹 그렇게 하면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겠지만 부상에서 최대한 도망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재벌 아니죠. 재벌이 아니기 때문에 내 몸에 하루에 세 시간씩 뭐 왔다 갔다 하는 시간 빼고 어, 그 시간을 전문가 두 명, 세 명씩 붙여서 운동을 하고 또 코로나고 뭐고 다 필요 없고 내 공간에서 아무 신경 안 쓰고 할 수 있는 뭐 하루에 몇십만 원씩 몇백만 원씩 갖다 바치면서 운동할 수 있는 분들이 아마 우리나라에서 영 점 일 퍼센트나 될까 모르겠습니다. 여기에서 이 영상의 두 번째 소주제인 데스런 리부트, 니들 뭐 하는 거야? 왜 병 주고 약 주는 거야? 그냥 닥치고 하라며. 하랄 땐 언제고 또 이제 와서 또 고쳐준대. 왜 리부트 하래? 다치라 그러고 고치라 그러고 뭐 알려주고 뭐야 도대체? 맞아요. 정확히 그거예요. 저 어깨 다친 지 사 년 됐어요. 어떻게든 고쳐보려고 별짓 다 하는 일 년, 에이씨 모르겠다 배워버리자 하고 입학했던 석사 오 학기가 벌써 끝났습니다. 벌써 석사 졸업이야? 뭐 하시겠지만 원래 남의 시간은 빠른 거예요. 본인들만 길죠. 군대도 마찬가지고. 왜 리부트 하냐고요? 저 위팔뼈랑 위팔뼈랑 날개뼈 뒤에 이어지는 그 부분에 열두 시 다섯 시까지 다 뜯어졌어요. 지금 없습니다. 음, 그래도 지금 하고 싶은 운동 다 해요. 저 운동 꼴통이었어요. 저 중대 나온 남자예요. 지금은 모르겠지만 저 공이학번 때는 중대 실기 사십 퍼센트였고요. 나머지 뭐 성적이었지만 전국의 온갖 운동 만렙인데 성적 조금 모자란 애들 다 왔었어요. 뭐 저 예비는 아니었지만 아마 간신히 붙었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까지 저 운동만 했어요. 그리고 저 다쳤어요. 재활 몰랐어요. 그런 분야 세상 관심도 없었어요. 사람은 닥치면 하죠. 저는 단순해서 하나씩밖에 못 파요. 운동 파다가 다쳐서 그거 깰라고 또 깊이 이론을 파봤어요. 이런 좋은 건 혼자 알면 안 되죠. 그래서 데스런 덩치를 늘렸어요. 도저히 놓치기 싫은 석사 동기 두 명이 있었거든요. 일단 불렀어요. 그리고 그 동기들이 저에게 와줬어요. 동생들이죠. 저의 꿈과 생각을 존중해줬어요. 그렇게 시작한 게 데스런 리부트예요. 다칠 수도 있고 안 다칠 수도 있는데요. 알아야 해요. 대학 석사 합치면 등록금만 두당 일억씩이에요. 정말 만들고 아깝고 막 보면서 와 진짜 너무하다 싶은 거 쏙쏙 빼서 영상 찍어요. 그리고 친절하게 알려드려요. 그거 알면요, 다쳐도 쾌적하게 운동할 수 있어요. 오직 경험만이 최고의 학습이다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저는 제 어깨는 구조적으로 빠사진 거예요. 완전 빠그라진 거죠. 그 말은 구조적으로 빠개진 거를 기능적으로 최대한 잡아가면서 쓰고 있다는 거죠. 한번 빠개진 부위는 절대로 백 퍼센트는 못 돌아가요. 수술하게 되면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까지를 뭐 잡을 수 있다고 하는데, 저는 감히 말씀드리건대 제 어깨 원래 능력치의 팔십 퍼센트까지 올려서 계속 그 능력치를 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간혹 그게 미친 듯이 뭐 어깨를 함부로 쓰고 혹사하고 또 막 미친 듯이 쓰면 육십 퍼센트까지 또 내려가기도 해요. 그게 몸에서 게이지로 느껴져요. 그리고 이제는 그 구조와 기능을 알고 스스로 다시 팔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리는 방법을 알기 때문에 절대 불안하지 않습니다. 과거 아팠던 기억으로 또 아플 것 같고 통증을 기억하는 때때로 떠올려서 아프지도 않은데 아픈 것처럼 느껴지는 그것을 트라우마라고 하는데, 한번 아파봤던 강한 기억이 있다면 그 정도 불안이 그 정도까지 불안해할 필요가 없는데도 불안감 백 퍼센트로 끌어올려버린 바람에 심리는 바닥을 치게 될 수도 있어요. 불안감 백 퍼센트를 끌어올려서 또 아픈 듯이 느껴지고 심리는 바닥을 칩니다. 사람 멘탈이라는 게 정말 웃긴 건요, 엄청나게 간사합니다. 저는 불안하지 않아요. 지금 전혀. 예전 어깨면 뭐 꿈도 못 꿀, 뭐 지금 뭐 아직은 제가 오픈하지 않았지만 롱드라이버 연습하고 있어요. 그거를 한번 파보고 또 운동 루틴을 만들어 보려고 매일 아침 일곱 시부터 팔십 분 사백 개 때리는 생활을 지금 사 개월째 하고 있어요. 전혀 불안하지 않습니다. 그게 여러분들이 리부트에 집중해서 운동 이외에 학습도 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물론 사람이란 게 닥치지 않으면 안 해요. 저도 그랬어요. 그런데 짬짬이 해야 됩니다. 짬짬이 하라고 꼭 저는 당부하고 싶어요. 그래야 다쳤을 때 당황을 덜 하고 멘탈이 덜 깨질 수 있습니다. 정말 큰 부상으로 인한 재활이 아니라면요, 생각보다 몇 가지 안 되는 방법들로도 충분히 웬만한 거 다 잡을 수 있어요. 방법은 두 가지뿐이에요. 미리미리 조금씩 조금씩 봐두고 어디에 뭐 있더라 정도 기억해놨다가 나중에 스스로 써먹어 보던지, 아니면 닥쳤을 때 싹 다 보면서 노가다를 하시던지요. 사람이 한 가지를 처음 시작했을 때는 용감합니다. 제가 데스런 처음 시작했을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잃을 게 없었거든요. 그런데 꾸준히 십 년 이상을 하다 보면요, 아, 겸손해집니다. 말도 막 못하겠고요. 그만큼 알게 돼서 또는 뭐 겪어봐서 그런 이유들로 인한 무거움이죠. 정말 이 바닥이 딜레마인 것은 체형교정 지금까지 저희가 공부해오고 겪어본 바 없습니다. 학계에서도 그런 방법은 없다고 말합니다. 그럼 리부트는 뭘 해줄 건데 어떤 걸 가르쳐준다는 거야? 뭐 한 예를 들겠습니다. 할아버지, 아들, 손주 삼 대를 운동시킨 적이 있어요. 물론 그분들이 다 할아버지 친탁을 한 탓이었겠지만 그분 세 명의 체형은 모두 비슷했습니다. 체형은 유전이라는 것은 누구나 다 알고 그 유전이라는 놈은 아주 너무나 너무나 무식하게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그리고 그 체형을 바꿀 수는 없어요. 타고나기를 평발이게 태어난 우리 박지성 선수, 뭐 어쨌든 그분은 평발이라는 것을 한창 운동선수 한참 우리 이름 다 알고 주가를 한참 날리던 순간 알게 됐다고 하죠. 그분은 뭐 익숙해져서인지 무뎠던 건지 그 아픈 줄 모르고 뭐 세계적인 기량을 펼치고 은퇴를 했습니다. 우사인 볼트는 척추측만이 너무 심해서 에프엠적인 육상 스프린트 자세를 못해요. 그래도 세계에서 제일 빠른 사나이죠. 석사 과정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한 가지를 꼽으라면 틀어졌던 삐뚤어졌던 아프지 않다면 그걸 굳이 건드려서 밸런스를 맞출 필요는 없다고 합니다. 숫자적으로 양쪽의 균형 정도가 십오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나면 불균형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운동을 하면서 통증이 없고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는데 그걸 억지로 잡아서 체형을 교정하려는 어떤 일련의 행위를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하지만 alignment는 계속 봐가면서 운동을 해야 되는 건 사실입니다. 양쪽의 움직임이나 범위나 힘의 정도가 당연히 엄연히 다르다는 것은 인정하고 가되 그 차이가 너무 나지는 않도록 그 앞뒤 좌우 아래 위 그 근육들의 길이 장력 차이가 너무 큰 차이를 보이면 그건 결국은 언젠가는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정도를 체크할 수 있는 능력과 어디가 문제인지 체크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그 보강을 해줄 수 있는 능력, 그 능력을 키우자, 그걸 시간을 두고 알려주겠다 하는 것이 데스런 리부트를 제가 이 년 동안 준비하고 만들고 지금까지 일 년 넘게 조용히 음지에 묻혀서 다시 시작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떼돈 퍼다부어서 마케팅하고 전투적으로 사업 확장하고 싶은 생각 없어요. 진짜는 결국 시간이 지나면 인정을 받을 거니까요. 오늘의 결론은 알아야 최대한 안 다친다. 물론 안 다치는 것도 좋겠지만 알아야 다쳐도 금방 돌아가며 알아야 당신의 멘탈이 그만큼 덜 망가진다. 그 과정을 버틸 수 있다 정도로 정리가 되겠습니다. 지금 리부트 채널로 당장 가셔서 아직 몇 개 안 돼요. 제가 봤을 때 아직 몇십 개 안 됐습니다. 충분히 하루 안에 다 보실 수 있는 양일 거예요. 그거 다 돌려보시고 본인에게 해당되는, 해당되는 영상들 분명히 몇 개씩 있을 거예요. 보고 공부하시고 쟁겨두세요. 그리고 분명 여러분들이 그것을 계속 공부하고 보시고 그냥 흘려 듣더라도 계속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운동 인생에 있어서 피가 되고 살이 될 날이 올 겁니다. 보시라는 말이에요. 이 정도 했으면 그냥 보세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